전국 대학 마스터 대회, 각 대학의 자존심을 건 최후의 대결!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하늘의 제왕 하늘대학교!
항공 분야에서는 우리가 최고야.
과연 그럴까? 그에 맞서는 모방할 수 없는 대학 한서대학교! 진짜 항공의 강자가 누군지 보여주지. 게임을 시작합니다!
나의 턴이다. 조종사 양성 프로그램 카드 소환!
제법인걸. 그렇다면 이 카드로 가지. 국내 최초 자체 비행장 보유. 연속 카드 실습용 비행기 8대 발동!
아직 끝이 아니야. 최신식 시뮬레이터 장비 소환!
이러다가는
위험해! 포기해라. 항공 분야는 우리가 더 나아.
아니, 모방할 수 없는 한서대학교의 진짜 힘을 보여주겠어. 이연 콤보 발동. 활주로에서 비상하는 느낌. 관제탑에서 수업받는 기분.
이륙을 허가합니다.
그래봤자 항공은
항공만 있겠나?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 석권.
그런 게 가능하다고!
아직 끝이 아니야.
설마!
마지막 일격. 3년 연속 신춘문예 당선!
야, 최고의 대학은! 야! 이럴 수가.
우승! 한서대학교!
우와!
한서대!
한서대! 한서대!
한서대! 지역을 품고 세계로 날다. 모방할 수 없는 대학. 한서대학교.